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금은 늦은 감이 있지만 일월 한 달 동안 써보고 또 에 갠순했다 싶은 제품들 한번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아, 첫 번째는 왠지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많이 쓸 것만 같은 느낌, 바로 눈 찜질팩 되겠습니다. 가끔 머리 자르거나 이런 데 보면 아주 뜨거운 수건을 갖다가 눈 위에다 이렇게 폭 덮어줄 때가 있는데, 그때 내 눈이 파르르 떨리면서 뭔가 내 눈에 피로가 굉장히 풀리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수건 적셔가지고 막 뜨겁게 데핀 다음에 눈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하기 번거롭잖아요. 얘는 이 안에 약간 콩같이 생긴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얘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은 다음에 삼십 초만 데우면 굉장히 따끈따끈해지거든요. 그리고 평소엔 이렇게 아무런 글씨도 없지만 이게 너무 뜨거울 때는 여기 일본어로 위험이라고 하는 글자가 생깁니다. 제가 볼 때 뭐 인터넷에서 눈 찜질팩이라고 검색하면 다 비슷비슷한 애들 나오지 않겠습니까? 얘는 뭐 이백오십 회까지 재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써보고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굉장히 잘 샀다 싶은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안에 있는 콩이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잘못해가지고 한쪽에 쏠린 채로 이렇게 올리면 아무래도 골고루 좀 따끈따끈한 느낌이 좀 덜 하겠죠. 오늘 벌써 두 번 써봤는데 첫 번째는 됐을 때 굉장히 눈이 파르르 흘리면서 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었는데 두 번째 해가지고 했을 때는 그렇게 떨리지가 않더라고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좀 피로가 풀리는 느낌? 두 번째는 여러분 이게 바스탑 클렌징이라고 하는 스프레이인데요. 여러분 욕조나 세면조 같은 거 보면 제가 지금 벌써 이걸로 좀 닦아놔가지고 저기에 지금 티는 안 나는데 쓰고 나서 놔두면 왜 약간 이런 식으로 물, 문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잘 닦이지도 않고 이렇게 남는 거 그거 뭔지 아세요? 물 그대로 말랐을 때 약간 좀 지저분하게 남는 경우 있잖아요. 귀러데 이 아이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슉슉 슉슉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일 분 동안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아, 이 싸게 보시면 육십 초만 기다리면 된다고 하죠. 보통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막 싹싹싹싹 닦고 그러는 건데 얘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만 놔두면 지가 혼자 알아서 이렇게 거품도 생기더라고요. 육십 초가 지나고 나서는 뭐 욕조 같은 경우는 이제 샤워기로 이렇게 쭉 뿌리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뭐 할 수 없이 좀 손으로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제가 몇 번 써보고 좋았던 게 이게 샤워기 헤드로만 이렇게 막 쫙 하면 그냥 깔끔하게 돼가지고 막 문지르거나 손에 이렇게 닿을 필요가 없어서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찍으면서 한 손으로 해가지고 좀 불편한데, 그리고 뭐 두 손이나 혹은 욕조기 같은 경우에 샤워기로 쫙 뿌리면 굉장히 쉽고 편하게 청소가 돼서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아주 개꿀 추천드려요. 아, 세 번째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백 엔짜리 안마기예요. 제가 평소에 컴퓨터를 많이 해서 그런지 이쪽에 그 견갑골 안쪽에 있는 근육이 평소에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가끔 뭐 마사지도 받으러 가고 좀 유튜브에서 스트레칭도 좀 배워보려고 하는데 회사 동료분이 쓰고 있어가지고 저도 한번 써봤는데 뭐 특별할 건 없고 그냥 쇠로 이렇게 생긴 그냥 봉이거든요. 뭐 완벽한 솔루션은 아닌데 그냥 컴퓨터 같은 거 할 때 여기다 대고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은 그 포인트들을 굉장히 뀨뀨 눌려주면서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천 원밖에 안 하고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저도 따라서 사봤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시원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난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toilet stamp라고 하는 녀석을 지금까지는 쭉 써왔었거든요. 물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돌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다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연기도 깔끔하고 냄새도 굉장히 좋은 냄새가 오래 갑니다. 솔직히 이거 지금까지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는데 이번에 무료 배송 맞추려고 그냥 하나 또 한번 사봤거든요. 사실 이건 제가 아직 한 번밖에 안 써봐가지고 어떤 게 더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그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눌러가매 이런 식으로 예, 쭉 그냥 둘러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투명한 색깔이라서 별로 티는 안 나지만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서 쭉 뽑아줬습니다. 뭐 리뷰를 보니까 얘도 굉장히 평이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얘가 낫냐 아니면 toilet stamp가 더 낫냐, 이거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이 길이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